자신만의 성공 신화를 써내려가고 있는 탈북민들을 만나는 시간, 브라보마이라이프. 오늘도 한정서 씨와 함께하겠습니다. 정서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분 만나고 오셨나요?
예진 씨는 혹시 그 브리또라는 음식 드셔보신 적 있나요?
아, 브리또요.
네.
저 몇 번 먹어봤죠. 어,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서 새롭게 뜨고 있는 멕시코 전통 음식이잖아요.
네, 맞아요. 이 브리또에 인생을 건 탈북민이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남한에서 브리또는 사실 햄버거나 피자처럼 그렇게 대중적인 외국 음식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 낯선 음식에 과감히 도전한 탈북민이라 과연 어떤 분인지 궁금해지는데요. 함께 만나보시죠.
오늘의 주인공을 찾아 도착한 곳은 충청남도 한 대학가에 있는 식당입니다.
브리또, 멕시코 띠아.
어, 이름부터 이국적인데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마디로 최고의 멕시코 전통 음식점이란 뜻을 지닌 맥스또띠아의 대표 이영희 씨. 멕시코 전통 음식 브리또를 만드는 분입니다.
한식으로 이야기하게 되면 지짐이 같기도 하고, 여기를 말하게 되면 한국에서 말하게 되면 뭐 전병 같기도 하고.
둥글 납작한 옥수수빵 위에 고기, 채소와 양념을 넣어 만드는 브리또.
믹스로 해드릴게요. 소고기하고 닭고기 섞은 거.
다양한 속재료를 한데 감싸서 빵으로 돌돌 말아주면 완성됩니다.
정말 지짐이나 전병 같기도 하고 이렇게 보니 김밥 같기도 한데요.
이게 아주 매운 거, 조금 매운 거, 감자튀김 조금 이따 나갈게요.
대학 가다 보니 손님 대부분이 학생들인데요. 지금은 방학이라 손님이 좀 적은 편이랍니다.
야채가 그리고 많아가지고 별로 느끼하지도 않고 이 가장자리에 밥 들어있는데 여기 소스가 이렇게 섞여 있어가지고 밥이 맛있어요.
밥이 진짜 많아.
와, 한창 먹을 나이의 학생들도 배부를 정도로 두툼하네요.
자, 서비스 나왔습니다. 왜 집에 이제 가냐?
놀다가.
<laughs> 놀다가, 놀다가 이제 가냐? <laughs> 갔다가 또 계절학기 안 해?
저는 이제 군대 갈 준비.
군대 갈 준비를 해야 돼. 군대 갔다 오게 되면 이모가 그냥 있을 거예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꼭 엄마 같으신데요.
그래서인지 방학에도 단골들이 찾아온답니다.
생각이 나요. 브리또가. 그래가지고 꼭 먹으러 옵니다. 생각날 때마다. 든든한 첫 끼? 예, 저희가 학생들이라서 밥을 막 몇 끼 잘 못 챙겨 먹는데 든든하고 뭐 이제 푸짐하고.
인기 있는 이유가 다 있었네요.
참 신기한 게 저도 한국에 와서 이거 하려는 꿈에 생각지도 못했어요. 진짜. 예, 북한 사람이 멕시코 음식 한다게 되면 뭐 기절 쳐보고 그걸 어떻게 하냐고. 대부분 북한 사람들이 음식을, 음식을 차린 게 냉면 아니면 뭐 순대국, 그런, 그런 만두 그런 쪽으로 많이 가잖아요. 근데 그거하고 완전 생소하게 지금 멕시코 음식을 하고 있다니까요.
저도 탈북민이 멕시코 음식을 만드는 건 처음 봤어요.
이거 북한 사람들한테는 잘 입에 안 맞을 수 있어요. 근데 기사님 한번 드셔보세요. 또 다른 데서 먹는 거하고 또 색다른 맛이 날 거예요.
저 이거 먹어본 적이 없는데.
<laughs> 그래도 또 틀려요.
정선 씨도 처음 먹어본 거예요?
네, 일단 한 입에 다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그 양부터 어마어마했는데요.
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 음.
내가 한 입을 딱 댔을 때 치즈가 먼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밥하고 어울려져 가지고 야채하고 어울려져 가지고 더 고소한 맛을 내죠.
아, 그 대표님이 그냥 싸시는 것 같은데 그냥 싸는 게 아니군요.
에이, 예, 그게가 아니죠. 그냥 싸게 되면 정성이 들어간 거하고 안 들어간 거하고는 차원이 틀리죠.
그 차원이 다른 맛 저도 느껴보고 싶네요.
나, 나는 내가 또 이거 내가 안 먹어.
그런데 어딜 가시나 봐요?
방학이라 한가한 틈을 타 영희 씨가 모처럼 외출을 나섰는데요.
어메? 언니는 또 왜 여기 와 있어, 근데?
몇 해 전까지 한 동네에 살았던 이웃 사촌들입니다. 영희 씨가 이사를 간 후에도 서로 연락하고 만나는 가족 같은 사이라는데요.
근데 왜 나를 안
언제부터 알게 되신 거예요, 이걸?
브리또가 우리 집에 새 들어왔어요.
네.
내가 이제 이게 원룸이라 원룸으로 들어왔더라고.
아, 네.
그 이제 탈북했다는 거를 알았지.
아, 몇 년 전에요?
한 삼 년 전에, 삼, 사 년 됐어요.
삼, 사, 삼, 사 년 때요. 음, 그래가지고 알아가지고 탈북녀라 하니까 더더군다나 내가 애정이 가지.
아, 네. 어.
같은 동지잖아.
같은 이북 사람이라.
아, 북한 사람이라.
예, 북한 사람.
그리고 여기 어머니보다 더 빨리 알아가지고 좀 지켜봤는데 진짜 열심히 살아요.
예, 예.
그때 컨테이너 얻어가지고 그지? 거기다 방을 만들어가 장사할 때
그러니까 음. 언니야, 내가 이거 컨테이너 여기다 놓고 방 만들자는데 집주인이 허락을 안 한다 하고 언니하고 하소연하고. 아이고.
제가 올 때 만나.
지금의 식당을 열면서 어려움이 참 많았다는 영희 씨.
예. 하루도 안 쉬고 일하는데 왜 손에 돈이 안 갚이냐고. <laughs> 그래요. 어르신이 나는 이십 년 동안 빚 갚았다고 이렇게 되면.
용기를 준 거지.
<laughs>
영기를.
어, 용기. 대단한 여자야.
이제 벗뿌듯하시니까 대견하시겠어요?
어. 아, 대견하고 말고.
자, 우리 언니 이거 조금만 하면 다 혼자 못 먹.
힘들 때 응원을 아끼지 않았던 고마운 분들이네요.
샐러드.
아, 이거 저,
또띠아를 튀겨서 그릇을 만들었어요.
아,
아, 이, 이거를
예, 예.
또르띠아라.
이런 아이디어를 낸다는 게 참 저기하네.
그렇죠.
어, 이건 두부밥이네요.
고마운 지인들을 위해 영희 씨가 솜씨를 발휘했는데요.
자, 세상에 웬일이라는 것이 이렇게. 아, 이거 나 오늘 튀긴다고 해야지.
샐러드보다는 두부밥이 인기가 좋더라고요.
갔다가
이거를 만들어가지고 언니 이것 좀 먹어봐 하는데 얼마나 표정이 좋은지. 응?
어르신 맛이 어떠세요? 음.
슴슴하지. 그래, 이 양념 맛에.
양념 맛인데
음.
음.
깔끔해요 맛이.
이북 특유의 그런 이, 이남에서는 이거 못 먹어봤죠.
네.
어, 못 먹어봤죠.
어...
맞아.
그거는 빵도 해요.
남한에 정착한 지 올해로 십오 년. 이렇게 곁에서 힘이 되어주는 사람들이 있어 영희 씨는 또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뭐 이야기할까 하면 또 한 마리씩 들어오고, 이야기할까 하면 두 마리씩 들어오고 하더라.
열한 시가 넘은 시각, 영업은 밤 열 시까지지만 영희 씨의 퇴근은 아직입니다.
딱 보고 들어가야 캄캄한데.
뒷정리까지 마치고 나면 가계부를 쓰며 하루를 정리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합산을 해놔요. 주에 꼭. 예, 매주마다.
매주마다. 야, 이게 완전 살아있는 저기 그거네요. 그 수입이네요.
예, 그렇죠.
수입 장부.
예. 그리고 장사가 안 될 때면 또 앞에 달수를 또 건너다보고 또 거기서 찾을 좀 또 찾고
와. 네.
영희 씨의 지난날이 담긴 삶의 역사책이네요.
이렇게 맨날 이렇게 써놔요. 이렇게 써놓게 되면 이렇게 건질 때마다 또 이게 보이잖아요.
네.
또 이런 걸 보게 되면 항상 또 힘이 나고 이게 이걸 위해서 달려가는 거지 하고 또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사람이 살아, 살아가는 것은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는가에 달린 거지 절대 사람이 사는 곳은 다 똑같다. 내가 어떻게 적응해서 가는가에 어, 틀린 거다.
음.
나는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싶더라.
초심을 잃지 말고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 아끼고 아껴 꿈을 이루겠다. 이영희 씨의 가계부에 적힌 문구가 참 인상적인데요. 뭐 매일매일 저런 다짐과 노력을 한다면 음식이 맛있을 수밖에 없겠는데요.
네, 특히 젊은 층들에게 큰 인기인데요. 일단 가격부터 착합니다. 삼천오백 원 정도면 고기에 밥까지 아주 한 끼 식사를 푸짐하게 할 수 있는데요. 한창 혈기왕성하고 또 주머니가 가벼운 대학생들에겐 정말 안성맞춤인 음식인 셈이죠.
네, 이국적인 맛과 든든한 양의 저렴한 가격까지 그야말로 일석삼조네요. 어, 학기 중에는 또 몰려드는 학생들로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면서요.
네, 학생들이 가장 공부하느라 바쁜 시험 기간이나 또 축제 같은 행사 기간에는 하루에 칠팔백 개나 팔린다고 하니까 그 매출이 어느 정도인지 짐작할 만하시죠?
네, 한마디로 대박 식당이네요. 어, 그런데 사실 이 브리또는 젊은이들은 좀 알아도 남한에서 그렇게 전반적으로 모두 아는 그런 음식은 아닌데요. 전문 식당도 또 드문 편이라 이영희 씨가 어떻게 알고 이 브리또의 고수가 됐을까 이게 궁금해지는데요.
네, 영희 씨와 브리또의 운명적인 만남은 백화점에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어, 백화점이요?
네, 영희 씨는 십여 년 전에 백화점 식품 매장에 있는 멕시코 전문 음식점에서 일을 했는데요. 그때 브리또를 처음 접하게 되고 또 직접 만들면서 이 브리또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네, 어, 그런 남다른 인연이 또 창업으로까지 이어지게 된 거군요. 하지만 이 막상 식당을 운영한다는 게 말처럼 쉽지는 않잖아요.
네, 처음에는 백화점에 있는 멕시코 음식점을 과감하게 인수를 했는데요. 하지만 아무래도 경험이 부족하다 보니까 사 년 만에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아이고, 남모를 아픔이 또 있었네요.
네, 하지만 영희 씨는 좌절하지 않고 오히려 시련의 경험들을 발판 삼아 다시 도전을 했는데요. 음, 탈북민을 위한 창업교육과 상담도 꾸준히 받았고요. 또 저소득층에게 창업자금을 지원하는 사회적 금융제도를 통해 자금을 마련해서 지금의 브리또 전문 매장을 또 열게 된 거죠.
네, 어, 모든 일이 그렇습니다만 처음부터 다 잘 되는 일은 거의 없는 것 같더라고요. 식당의 종업원으로 시작해서 이제는 당당한 사장님이 된 이영희 씨. 그런 그녀의 오늘이 있기까지 특별한 조력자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분들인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아침 일곱 시. 영업을 시작하려면 아직 세 시간이나 남았지만 영희 씨는 분주합니다.
베트남산이라서 백 퍼센트 베트남산이라서
그날 사용할 양념은 그날 만드는 것이 그녀의 철칙인데요. 고기가 들어가 자칫 느끼해질 수 있는 브리또의 맛을 이 특제 양념이 잡아준답니다.
제일 그 브리또에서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그 맛을 중요시하는 데서는 좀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매운 소스거든요.
맛의 비결이 양념이었군요.
이 소스 맛을 찾지 못해가지고 한 달 꼬박 이 방학에 한 달 꼬박 고생을 했어요.
네.
저희들도 너무 허탈했던 게가 이게가 안 들어가서 그 맛이 안 났는데 그걸 열, 그거, 그거가 소스에 들어간다는 건 꿈에 생각지도 못했던 거예요.
네.
그거는 저만이 비밀이고 아직 며느리 아들도 몰라요.
저한테만 살짝만 알려주세요.
안 돼요.
재료만.
안 돼요.
비율 말고 재료만.
자, 어제는 그만 보시고 어제는 저쪽으로 가시죠.
아, 저 지금 쫓겨나는 거예요?
예, 그, 아이고, 쫓겨나는 게 아니고 어전 비법을 그만큼 한 삼분의 이는 공개했으니까 일밖에 안 남았어요.
네.
뭐 카메라도 두고 뭐 브리또 만드시게.
아, 그 되게 저 가게 할 수도 있는데 되게 아쉬운데요?
<laughs>
안타깝게도 의문의 양념은 영희 씨만의 특급 비밀로 남았습니다.
하기야 한 달 밤낮으로 연구한 비법을 쉽게 공개할 수는 없는 일이죠. 이 양념이야말로 영희 씨의 땀과 정성이 담긴 결정체니까요.
와, 근데 가게가
어, 그런데 두 분 양념 들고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안 멀어요. 그냥 물건이 없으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정신이 사나워요.
영희 씨 식당에서 십 분 거리에 위치한 곳인데요.
아, 여기 이 층이에요.
아, 아, 여기 있네요.
예.
맥스또띠아라고 써져 있네요, 여기.
어, 여기도 맥스또띠아네요?
사장님 잘하고 있나?
이곳은 스물아홉 살의 젊은 여사장이 운영하고 있는 또 다른 맥스또띠아인데요. 영희 씨가 요리법 전수는 물론 특제 양념과 재료를 공급하고 관리하는 일종의 분점이랍니다.
야, 엄마가 이봐라. 이거 왜 하나도 안, 안 청소를 해?
어, 오빠가 청소한다.
어? 응? 이걸 여자가 청소를 해야지. 어떻게 오빠가 청소를 하고 있어?
어, 여자가 청소하고 남자가 청소하는 게 어딨어?
응? 엄마는 혼자 있어도 다 하거든.
알았어. 쓸었어.
방금 엄마라고 하신 거 맞죠? 그럼 이분이 따님이세요?
네, 영희 씨의 딸 은영 씨입니다.
어떠세요? 그 보시기에는 그 대표님이 그 어떤 분이신 것 같아요?
대표로서 메뉴를 선정하고 뭐 자리 선정하고 다 직접 돌아다니면서 보고 배우고 그런 모습들도 많이 곁에서 제가 많이 보는 편이고요.
네, 대표로서.
지금 이렇게까지 가게가 몇 개 있는 것도 어쨌든 다 스스로 노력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천삼 년 홀로 세 남매를 데리고 남한에 정착한 영희 씨.
이천십이 년에 지금의 맥스또띠아를 시작하면서 자녀들도 차례로 매장을 내고 엄마 영희 씨와 같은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게 밥을 안 해놓으시네요.
애들 시집장 가도 빚 안 지고 그래도 내 손으로 다 보냈고 그래도 해주고 싶은 거 해서 보냈구나. 이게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할 때가 많아요.
네 곳의 매장이 모두 쉬는 토요일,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자, 이제부터 선물 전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와, 이건 뭐 잔치 분위기인데요. 뭔가 좋은 일이 있으신가 봐요?
자, 엄마가, 엄마가 낳아서, 응? 엄마가 시집을 보내서 또 이런 것도 해줘야 되니? 우리 딸 꽃처럼 이쁜 아들 딸 낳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 우리 며느리도 줘야지. 딸만 주고.
예쁘네요.
딸, <laughs> 딸만 주고 어떻게 해요? 안 줘. 자.
엄마 사랑해. <laughs>
요 사랑이 뭐야? 이만하게 사랑해야지. 지금 이게 뭐냐 이게. 응?
엄마.
이게 안 좋아.
재밌는 거 알려줄게요.
얼마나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움직이면 사랑이 움직인대.
음.
<laughs> 심장이 벌렁벌렁벌렁. <laughs> 그 정도로 사랑한대요. <laughs> 너무너무 감사해요. <laughs> 사랑해요. 더 잘할게요. <laughs>
삼천 원씩 하는 거야 저거.
사랑하는 가족이 곁에 있었기에 오늘의 행복이 가능했다고 합니다.
다른 거는 먹어본 적이 없어서. 아무래도 이 사업이라는 게 시작이 될 때는 참 힘들었지만 그래도 막상 시작되고 나서 어느 정도 이제 엄마를 통해서 이제 안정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 거잖아요. 개인 이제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저희 거라니까 한국에 와서 우리들만의 특히 우리 가족이만의 소유물이라는 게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영희 씨는 가족과 함께 만들어갈 또 다른 내일을 꿈꿉니다.
브리또라는 음식 자체가 아직 남녀노소가 다 누구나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아니기 때문에 남녀노소가 다 먹을 수 있도록 음식을 개발을 해가지고 맥스또띠아라는 걸 널리 알리는 데까지 저희 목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영희 씨뿐만 아니라 자녀분들까지 모두가 같은 길을 걷고 있는 브리또 가족이었네요.
네, 창업주이자 일 호점 사장님은 어머니 영희 씨고요. 이 호점은 큰아들, 삼 호점은 둘째 아들, 그리고 사 호점은 막내딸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영희 씨의 이 브리또 전문점이 인기를 끌면서 똑같은 이름의 매장을 여러 곳 두게 된 거군요.
네, 자녀들도 대학가 앞에 매장을 두고 있는데요. 엄청 잘 되고 있어요.
와, 어머니의 사랑은 참 위대한 것 같습니다. 어, 탈북해서 홀로 삼남매를 번듯하게 키워내고 또 자식의 앞날을 위해서 정착의 터전까지 이렇게 다 마련을 해주신 거잖아요.
네, 어머니의 깊은 뜻을 알기에 자식들도 어머니 못지않은 성실함과 또 끈질긴 노력으로 최고의 음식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아, 그나저나 영희 씨 브리또 맛의 비결, 그 결정적 한 수는 아직까지도 알아내지 못하신 거예요?
네, 아들도 며느리도 그리고 저도 모르지만 이 맛의 비법으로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브리또의 진가를 전하겠다고 합니다.
네, 영희 씨가 만드는 브리또의 비법에는 이 과감한 도전 그리고 그 뒤에 피땀 어린 노력도 함께 녹아 있을 것만 같은데요. 저도 오늘 방송 끝나고 그 맛 확인하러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오늘 브라보 마이 라이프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